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주님께서 이제 다시 오겠다, 이렇게 속히 오겠다 그랬어요. 어, 진실로 속히 오겠다 그랬는데요. 여기서 아멘 주 예수여 진실로 오시옵소서, 이렇게 진실로 오시옵소서는 말이 빠졌습니다. 이게 진실로라는 말이 있어요, 원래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진실로 오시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성경이 되어 있는데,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이 이거 두 번을 쓰잖아요. 진실로 진실로 두 번을 쓰는데요. 특별히 진실로 진실로라는 이 두 번을 쓴 내용은 요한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주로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쓴 때는 이제 성경은 이제 우리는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뭐 이런 말이 이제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 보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른 데도 있는가 보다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많이 읽었으니까. 그런데 사실은 요한복음에 독특하게 나오는 이야기가 진실로 진실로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도 이렇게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진실로 진실로, 그러니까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진실로 오시옵소서, 이렇게 진실로라는 말을 이렇게 썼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진실로라는 말이 성경에 이제 나오는 거를 다른 부분에도 이제 나오지만 그 진실로라는 말을 특별히 요한복음에 있는 거를 한번 진실로라는 말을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랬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한다 할 때 그 오르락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이제 그 야곱의 사다리 알죠? 야곱의 사다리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한다고 할 때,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올라간다는 말은 이제 어디로 올라가는 거냐면 지성소로 올라간다는 의미고요. 내리락 하는 말은 지성소에서 성소로 내려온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성막이라는 게 있죠. 성막, 뜰, 성소, 지성소. 그래서 성소에 있는 자가 이제 뜰에 있는 자가 성소로, 성소에 있는 자가 지성소로 올라간다는 말이고, 어, 지성소는 이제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을 만나 뵙다. 그래서 올라간다는 말이고, 하나님 만난 사람이 밑으로 내려올 때는 지성소에서 성소로 내려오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는 거고요. 삼 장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이 여기 두 번 나오고, 그리고서 이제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를 본다. 그러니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은 진짜 진짜란 말이에요. 그렇죠? 진짜 진짜 말하는데 거듭나, 거듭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 못 보는 거야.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 보는 거야. 거듭난다는 말은 위에서 태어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태어나야 너희들 하나님 나라를 보는 거야. 이제 이런 이야기. 그러니까 위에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어라는 말이거든요. 어, 진실로 진실로는 그러니까 진짜 진짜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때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겹쳐서 썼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도 한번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여기도 진실로 진실로 됐잖아요. 여기도 그죠? 진실로 진실로란 말은 진짜 진짜 말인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할 때 이렇게 두 번 쓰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를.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니까 어떻게 거듭나는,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 본다고 그랬잖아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못 본다 그랬죠. 그러니까 뭘로 한다 그래요? 물과 성령으로 반드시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여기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중요한 거다라고 진짜 진짜 얘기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삼 장 십일 절 말씀. 진실로 진실로도 또 진실로 진실로죠. 진실로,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독특하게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이 말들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아주 독특한 말들이 이게 진실로 진실로, 이게 진짜 진짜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할 때 그렇게 이제 진실로라는 말을 또 이렇게 썼습니다. 오 장 십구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해놓고 여기에 누가 하는 것을 아들이 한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는 것을 아들이 한다. 그리고 아버지가 한 걸 아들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행하는 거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행하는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진실로 진실로라고 해놓고요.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 때 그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이미 얻었다는 말이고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졌다.
그렇게 된 거예요. 어, 자, 오 장 이십오 절이요. 자, 진실로 진실로 또 나왔습니다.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진실로 진실로 나온단 말은 이게 요한복음의 독특한 특징인데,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했습니다. 그, 어, 죽은 자들이 음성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죽은 자가 음성을 듣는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죽은 사람이 음성을 듣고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부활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살아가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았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살아간다 이런 말도 아니에요. 반드시 죽었어야지 반드시 음성을 듣고 어, 그 사람이 부활한다는 의미를 얘기하려고 했던 거죠. 그죠? 그래서 죽은 자가 부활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죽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부활할 수가 없어요. 사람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들이 다 간음한 여자들이거든요. 그 음란하고 육체적으로 사는 사람들. 그게 뭐냐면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에 태어났으니까 자기들이 그냥 살아있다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 살아있지만 죽은 자들이에요. 이 사람들. 근데 정말 내가 죽었구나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정말 죽었구나. 이런 사람들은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의 예수님이라는 거죠. 말씀이라는 게 여러분 부활을 시키는 건데 그냥 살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잘 살게 하는 게 아니고 부활을 시킨다는 거예요. 죽은 사람이 부활을 하게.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말씀을 듣게 해서 부활하게 만드는 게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진실로 진실로 얘기했어요. 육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내 진짜, 내가 진짜 말하는데 니네 진짜로 날 믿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 떡을 먹고 배불러서 온 거지. 이제 이런 거죠. 이게요. 어, 자, 육 장 삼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모세의 때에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죠. 그때 먹은 게 진짜 떡이 아니야. 그게 진짜 참떡이 아니야. 진짜 참떡은 하늘에서 아버지가 주시는 건데 그게 바로 나야, 예수님. 그래서 나를 먹어야 돼. 이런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준 건 율법이죠. 예수님이 주는 건 은혜와 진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뭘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를 먹어야 된다는 거지. 복음을 먹어야 된다는 거지. 율법으로 너희가 사는 게 아니라 복음으로 살아야 된다. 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죠? 음. 자, 육 장 사십칠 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자, 이제 믿으면 영생을 가졌나니. 그러면 반대로 안 믿으면요. <laughs> 안 믿으면 영생 갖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믿어야 영생 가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이렇게 해서 진짜 믿어지는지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믿음은 끝까지 가는 걸 믿음이라 그러거든요. 끝까지 가는 걸. 중간중간 자꾸 잊어버리고 아니면 배척하고 아니면 자기 또 생각이 들어와서 자꾸 이렇게 밀어내고 하면은 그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진짜 믿음은 끝까지 가는 겁니다. 변함없이. 이렇게 기도하고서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응답 받잖아요. 저도. 그러면 그게 아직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저는 끝까지 믿어봅니다. 그거를 끝까지 가요. 끝까지 한번 믿어, 믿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서 이제 어느 날 또 기도하면서 그래요. 아, 하나님, 이게 어떤 건 이루어져요. 이제 금방 이루어집니다. 또 그래서 이루어지면 또 감사합니다. 그러고요. 또 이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아직 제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단 말이에요. 아, 변함없이 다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루어질 거야 라고 이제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는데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늘도 아 그래. 그러니까 스스로 자랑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변함이 없으니까. 내가 그 믿음을 변함없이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걸 변함없이 가지고, 가지고 있다고요. 주님이 이렇게 일하실 거야. 그리고 주님이 이, 내가 이렇게 변함없는 이 믿음이, 이 믿음이 역사할 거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야. 예수님, 예수님이 믿음이니까. 예수님 자체가 변함없는 믿음이시니까 그 믿음이 역사하실 거야. 그래서 저는 기도하고 기다립니다. 예, 저는 기대하고 기도, 기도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laughs> 예, 그렇게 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저도요. 근데 결국에는 그게 다 이루어져요. 보면요. 지나고 나면 아 이루어지고 또 어느 날 기다, 기다리고 있다 보면 그게 이제 이루어졌고요. 그렇게 해요. 뭐 굉장히 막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안 해도 이루어져요. <laughs> 어, 웃으면서 기다려도 이루어집니다. <laughs> 자, 육 장 오십삼 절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생명이 있다는 얘기고요. 인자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게 진짜라는 얘기예요. 진짜 진짜 얘기한다. 그래서 인자의 살을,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된다 너희가. 그러면 생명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뜯어 드시려고? 어떻게 뜯어 먹으시려고? 어떻게? 어떻게 뜯어 먹으시겠어요? 말씀을 뜯어 먹는 거예요. 말씀을. 이 말씀. 그렇다고 같이 집에 가서 또 책 이렇게 찢으면서 뜯어 먹고 이렇게 안 돼요. 그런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뜯어 드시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뜯어서 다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생명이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이 요한복음에 얼마나 이 독특하게 나오는가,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얘기들을 쓰고 있는가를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 된다. 그러면 죄를 범하지 않으면요, 그럼 죄의 종이 안 되는 거죠. 예, 의의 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죄에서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게 되면, 죄를 자꾸 짓게 되면 여러분 죄의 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죄가 여러분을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죄에서 벗어나게 되면 의에게 종이 되고 의가 우리를 다스리게 되고요. 예, 그죠? 사단이, 사단에게 우리가 죄를 지면 죄의 종이 돼서 사단이 우리를 다스리게 되는데, 아, 우리가 의에게 돌아오게 되면 우리 의, 의롭게 되시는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시는 거죠. 그래서 날 다스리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죄의 종이 되면 안 되겠다. 의의 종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말이고요. 자, 팔 장 오십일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자, 진실로 진실로 얘기했으니까 예수님이 이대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대로 되겠죠. 자, 진실로 진짜 진짜 내가 너에게 얘기한다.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어떻게 된다? 영원히 죽음 보지 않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죽는 것은 죽는 게 아니라는 거야. 죽음, 죽음이 오지 않는다 했잖아요. 죽음, 둘째 사망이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니까요. 첫째 사망을 받은 자가 두 번째 예수님, 우리에게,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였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사망이 우리에게 오는 안 오는 거예요. 첫 번째 사망에서 우리가 이미 죽었어요. 선악과를 먹고 죽은 사람들이에요. 태어난 자체가 죽은 거라고요. 그 사람들이 예수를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였어요. 그러면 첫째 부활하게 된 거거든요. 첫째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드, 붙은 거라고. 그러면 그 첫째 부활에 동참하면 두 번째 죽음이 안 온다고 우리한테. 예수를 믿으면 너희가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다. 이게 진짜다, 진짜다 얘기하는 거야. <laughs> 자, 팔 장 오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laughs> 야, 진짜 내가 진짜 한번 얘기해 볼게. 이렇게 진짜 진짜 얘기해 볼게. 나 아브라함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던 자야. 이렇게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예, 진짜 진짜 내가 얘기한다 이러면서 얘기하잖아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요한복음 십 장을 한번 오전에도 한번 봤는데요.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을 한번 볼까요? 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랬죠? 진짜 진짜 얘기하는 거야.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야. 그러니까 예수님 오기 전에 왔던 모든 건 다 절도며 강도였던 거죠. 예수님이 올 때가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인 거야. 그 전에 온 건 다 가짜야. 그게 다 절도며 강도. 너희들을, 너희들 영혼을 다 뺏으려고 했던 거야. 너희들 영혼을 죽이려고 했던 거야. 그래서 율법이 왔던 거야. 이제 이런 말이죠. 그래서 심판이 왔던 거야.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를 이제 선한 길로 인도하는 거죠. 진짜로 얘기하는 거야 라는 얘기예요. 자, 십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야. 이게 저기죠. 예수님이 양의 문이야. 우리, 우리가 양이죠. 우리가 양이고 그 양의 문이야. 그래서 저는 한번 그 꿈에서 이런 걸 한번 봤어요. 예수님이 양의 문인데요. 예수님이 양의 문인데 제가 그걸 봤거든요. 근데 양의 문이라고 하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 생각돼요?
이게 양들이 우리가 있고 그 다음에 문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 이렇게 생각되죠. 아니 그, 그렇잖아요. 양의, 양, 양의 문이니까 양들이 여기 있고 저쪽에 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들어가야 되지. 양, 양의 문이 되잖아요. 예수님 얘기죠. 그렇게 생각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 꿈에서 어떤, 어떤 걸 봤냐면 지금도 이렇게 생생한 게 하나 이렇게 선명하게 눈을 감으면 나타나는데 그 어떤 모습이었냐면 푸른 들판이 쫙 이렇게 있었어요. 푸른 들판이. 근데 양이 한 마리 있더라고요. 거기에 양이 한 마리가 있어요. 근데 그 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요, 이 옆에 옆구리에서 그 양의 옆구리에서 문이 열리더라고요. 그 양의 옆구리에서 문이 열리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들어가는데요, 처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데 쫙 이게 줄 서가지고 쫙 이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데 들어가면 양이 얼마나 큰지 모르잖아요. 근데 문은 문은 열려 있고 여기에 이제 그 사람들이 들어가기 들어가는데 쭉 이제 앞에 사람 들어가고 뒤에 사람 들어가고 쭉 뒤에 사람 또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는데요. 끝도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끝도 없이. 제가 그때 보면서 무슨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가도 저게 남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면서요. 그래서 푸른 잔디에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옆에 문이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싹 들어가더라고요. 다 모든 사람이 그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모든 사람이 들어가고도 남는 거야. 거기 아내가 남 아내가 이게 아내가 자꾸 남는 거예요. 공간이 남는 거예요. 계속 끝도 없이 들어가는데 사람들이요. 줄 서, 줄 서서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아하, 양의 문이라고 하는 것은 양이 문이 되셨구나 이 말이에요. 양이 문이 되셨구나. 양이 양 자체가 문이 되셨구나. 주님이 어린 양으로 오셨잖아요. 어린 양으로 그 오신 그 어린 양이 옆구리에 찔려서 옆구리에 구멍이 났거든요. 옆구리에 구멍이 나고 심장이 터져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 옆구리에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옆구리에 구멍이더라. 그 문이 양의 문인 거예요. 그게 양의 문이에요. 그게 양의 문. 진실로 진실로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십이 장 이십사 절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건 아시죠? 주님 한 분이 죽으셔서 수많은 우리 열매들, 교회를 주님이 맺게 만드셨다, 열매를 맺게 만드셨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십삼 장 십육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십삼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얘기고요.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하나님도 받아들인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은 예수님이 교회고 교회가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교회를 받아들이는 것이고요, 교회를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지금은요. 왜냐하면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니까. 지금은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착각이 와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게 진짜 슬픈 얘기죠. 근데 진짜로 이루어지는 일이야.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그게 그 하나가 누굴까요? 그 하나가 누구예요? 당신이에요. 당신이라고. 네가 나를 팔 거야. 네가 나를 팔 거야. 그게 가룟 유다예요. 그게 이제 이 성경을 읽고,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누가 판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거죠. 그죠? 남 탓하지 말라겠죠? 네, 남 탓하지 말라. 남 탓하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 내가 가룟 유다야. 내가 가룟 유다인데 가룟 유다가 뭔 말을 하겠어? 솔직히 안 그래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가룟 유다인데 뭔 말을 하겠어요? 다른 사람한테. 네, 그러면 안 되죠. 자, 십삼 장 삼십팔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진짜로 얘기하는데 네가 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그러면 부인한다는 말이 이게 진짜 부인 할 수, 할 수밖에 없게 될 거라는 말이에요. 아니면 어, 잘하면 네가 이거 내가 가르쳐 주니까 이거 잘 기억했다가 부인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부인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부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다 할 수 없이가 아니고 이게 다, 이건 자기가 벗어나려고 해도 안 되는 진실로 진실로잖아요. 진실로 진실로 진짜 진짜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게 될 거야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못 벗어나는 거야. 자, 세 번 부인한 사람이 누구예요? 나라고 했잖아. 나. 당신이라고 했잖아. 왜 자꾸 베드로한테 또 넘겨서 베드로를 죽이려고 그래요? 베드로는 다 회개하고 다 돌아오신 분이야. 예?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라고요. 그게 세 번 부인하는 사람이라고. 그래도 용서해 안 해요? 용서한다고요. 예수님이 가룟 유다 용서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용서하려고 했는데 지가 죽어버린 거예요. 용서하려고 했는데 지가 죽어버린 거고, 베드로는 예수님이 용서할 때까지 남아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용서받은 거고요. 여러분도 어쨌든 어, 남으셔야 됩니다. <laughs> 남아있으면 돼요. 남아있으면 하나님께서 딱 이제 어? 오셔가지고 여러분을 다 데리고 이제 천국에 가실 거니까 아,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많죠, 이게, 그죠? 요한복음에만 해도 이게, 이게, 이게 엄청 중요한 단어인데 요걸 갖다가 막 이렇게 많이 썼어요, 요한복음에. 그러니까 요한이라는 사람이 뭔가 아는 사람이에요. 뭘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물론 다른 제자들도 <laughs> 뭔가 아는 사람이죠. 요한만 아는 건 아니지만 요한이 굉장히 뭔가 깊이 있는 말씀을 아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 오늘 깊이 있는 말씀을 제가 이제 오늘 보았기 때문에, 귀로만 들었사오나 <laughs> 눈으로 보았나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주님께 가니까 주님이 가고 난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교회들을 막 세우시죠. 그리고 놀라운 일들을 벌이는데 옛날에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한 일보다 훨씬 더 큰 일들이 이루어지죠, 이 세상에. 그죠? 예, 주님의 열매를 통해서, 그 성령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돼요. 그게 누가? 여러분과 저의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란 말이죠. 더 큰 일이죠. 그죠? 더 큰, 그러니까 열매들이 많아진 거예요. 똑같은 나무에 그 씨가, 똑같은 씨가 들어있는 열매가 많아진 거예요. 그 나무가 많아진 거예요. 한 나무가 와서, 한 열매가 와서 죽었더니, 그랬더니 한 씨가 와서 죽었더니, 그랬더니 많은 씨를 맺었다. 그 똑같은 씨가 그 하나의 씨, 첫 번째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씨의 씨를 닮아서 똑같은 일을 하더라는 거지. 그래서 엄청나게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자, 십육 장으로 갑니다. 십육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우리 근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주님의 제자들, 주님의 사람들은 다 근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심할 수 있다. 그렇지만 아, 오히려 기쁨이 될 테니까 조금만 참아달라, 이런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면은, 어, 예수님이 죽으시면은 제자들이 좀 슬프겠죠. 근데 예수님 부활하시면요, 막 기쁘겠죠. 예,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할 때 좀 슬프겠죠. 근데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이제 또 데리고 천국에 가시면 우리 마음이 기쁘겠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자, 십육 장 이십삼 절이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이름 때문에 핍박을 당해요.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제자들이요. 사도행전에서도 보면 뭐 스데반도 그렇고 뭐 주님의 제자들이 막 핍박을 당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이 이랬을 때 스데반을 죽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죽이면서 자기들 어떻게 하나님 잘 믿는다고 생각하죠. 이 사, 사울이라는 사람이 어, 나중에 이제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 걸 깨달았는데, 그전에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핍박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스데반도, 스데반은 이제 그 면류관이라는 이름이거든요.
면류관이라는 이름에, 스데반이라는 이름이 면류관이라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면류관 쓰신 그 주님께서 그 직접 스데반 죽을 때 찾아오십니다. 그렇게 면류관을 받는 이제 장면을 이제 소개하는 거고, 그거를 이제 사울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알게 되죠. 모두가 이런 거를 주님 만나고 나면 이제 그걸 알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핍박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여기 십육 장에 있는 이야기였고, 그 십육 장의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게 사도행전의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자, 유대교에서 그러니까 출교하는 거죠. 기독교를 믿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들, 유대교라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이제 내버린단 말이에요. 그걸 출교라고 그래요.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할 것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때가 되면, 마지막 때 징조가, 마지막 환란이 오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같은 교회들에서 진짜 교회를 미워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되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의 사람들이, 잘 믿는다는 사람들이 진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서도 하는 말이 자기들은 하나님 잘 믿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만큼 다른 거죠. 그러니까 스데반을 사울이 죽이면서 자기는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실제로. 자기는 진짜 하나님 잘 믿는다고 생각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나중에 사울이 그걸 알고 나서 얼마나 많이 울었겠어요. 얼마나 많이 자기가 그 열심히, 그 열정적인 그것이 유대교를 향한 자기의 그 열정적인 열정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구나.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과 원수를 만드는 것이요 라고 쓴 거예요. 갈라디아서하고 로마서에. 은혜와 진리가, 복음이라는 것이 있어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은혜로 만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자꾸 설명하죠. 그래서 율법과 은혜를 자꾸 설명하는 게 로마서하고 갈라디아서예요. 그 바울이 쓴 겁니다. 바울이 그걸 정확하게 알고, 그러니까 율법에 너무 열심히 했던 사람이 복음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을 구분해서 설명을 하게 된 거죠. 그런 사람이 또 설명을 해야 정확하죠. 그렇게 열심히 했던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을 죽일 정도의 열심이었던 거예요. 이게 그게 유대교의 사람. 그러니까 이게 유대교에서 출교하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이제 미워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들 하나님 믿는 잘 믿는다고. 사실은요, 진짜 잘 믿으면 남 탓 안 합니다. 남 탓 안 하죠, 그죠? 진짜 잘 믿으면 자기를 돌아보게 되죠. 진짜 믿는 사람들은 자기를 돌아보고, 그래요. 주님 때를 기다리고, 그리고 성경을 보면서 자기를 거울 삼아서 성경을 통해서 자기를 발견하고 주님을 생각하고 살게 되겠죠, 그죠? 근데 다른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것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우리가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좀 어때요? 진실로 진실로 많이 나오죠? 예. 요한계시록에도 이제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에 우리가 보니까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진실로 오시옵소서. 진실로 하나가 빠졌다겠죠. 우리나라 글자에는 하나 빠졌어요. 원래 이제 다른 이제 글자 헬라어는 나와 있는데 그 진실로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왜 요한계시록 그리고 요한복음, 요한이라는 사람은 왜 이걸 강조해서 진실로 진실로를 상당히 많이 썼을까 성경에. 물론 이제 그때 당시에 예수님도 말하면서 습관적으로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laughs> 얘기를 습관적으로 아마 하셨, 하셨겠죠. 근데 그걸 이제 특징을 딱 잡아가지고 요한이 요거를 이제 쓴 거예요. 주로 많이 썼어요, 요한이요. 그래서 제가 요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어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릴 테니까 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썼으며 이게 왜 중요한 얘기냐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이십이 장 이십 절에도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이제 말씀하시고, 그리고 아멘 주 예수여 진실로 오시옵소서라고 왜 그 진실로라는 말을 두 번이나 쓰면서 성경을 마치게 되느냐, 요거를 이제 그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두 개를 한번 설명을 여러분에게 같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